여러분, 달님이 황금농장 주말에는 랄랄랄라 노래 부르면서, 왜냐고요? 택배가 없어요. 그러면 달님이 영상을 한 편, 두 편, 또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세 편 이렇게 찍다 보면 어우, 도대체 안 바쁠까 싶은데요. 택배 없으면 많이 수월합니다. <laughs> 체력밖에 없어요. 달님이 몸으로 버팁니다. 기적 마리아, 여러분 너무 예쁘죠? 금이 온 입장에 확 그냥 내렸어요. 그냥 확 뿌려져 있습니다. 기적을 일으킨 아이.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금을 데리고 오면 너무 좋겠지만 여러분 금이 아직은 그래도 기적 마리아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있어요. 무지 데려갔습니다. 뭐 경찰 그리고 킹 스피어 난리 났어요. 무지 조금 고가의 아이들 무지만 이렇게 사 모으시는 분도 있어요. 번식하려고요. 가능합니다. 어쩌다가 한 번씩 데리고 오는 걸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적 오늘 무지 여러분 소개해드립니다. 그 아이한테서 기적이 일어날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기적 무지는 자연자구예요. 자연자구라는 말에 여러분 영향을 많이 받기는 하는데요. 적심자구하고는 그래도 조금은 다른 느낌이 있기는 있는데요. 자구는 자구입니다. 시작합니다. 기적이가 여러분의 삶에 기적을 가져오기를 바라면서 달님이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벌써 1번으로 갈게요. 레드 마리아예요. 이렇게 뚜렷하고 이쪽으로는 약간 금이 센 듯한 느낌이 있는데 녹도 다 하나씩은 어쨌든 물고 있어요. 복륜으로도 되어 있고요. 레드 마리아 생얼입니다. 풀분 사이즈는 9cm를 가득가득 넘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콘 쌩얼 영원합니다. 한 7cm 풀분에 이렇게 폭 감싸는 듯이 들어가 있고요. 엘콘 철화입니다. 밑에서 위로 반대편으로 통통이 오동통한 귀요미, 그 다음에 축복이 넣었습니다. 여전히 축복이는 다 가요. 선물로 이렇게 이두를 넣네요. 살짝 살짝 금이 보이. 얘는 뭐니? <laughs> 뽑다가 막 뽑아요. 그냥. 네, 축복이 이두입니다. 약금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른 아이들 사이즈는 한 9cm고요. 얘는 7cm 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 6만원에 81번으로 하나, 둘, 셋.
축복이 2두까지 여러분에게 갑니다. 월요일에 안전하게 보내드려요. 으로 갑니다. 고혼진, 환엽, 복륜, 거기다 <laughs> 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어요. 이 아이가 고혼진입니다, 여러분. 고혼진이 얼마나 예쁜지, 그죠? 고혼진을 잘 타잖아요, 달님. 그래서 속상할까봐 안 사요 하시는데요. 키워보세요. 환경에 따라서 키우는 물과 또 온도 조절에 따라서 안 타더라고요. 물론 타기도 해요. 근데 다른 다육이도 타요. 탄다면은. 그래서 고혼진이 갖고 있는 아름다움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데 타는 것 때문에 망설인다면 데리고 가서 키워보세요. 모주급이에요. 이 정도 되면 통실통실한 고혼진 복륜을 보고 계시고요. 분채 보내드려요. 분채 원하시면. 이제 제 입장에서는 분채 가면 뭐 안전하게 안전장치를 하지만 우리 박스를 툭 떨어뜨리면 잎장 하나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아이만 가는 게 안전한데요. 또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 아이는 마음에 드는데 또 다시 심으려니까 또 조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세요. 뭐도 사야 되고 뭐도 사야 되니까 분채 주세요 하면 분채 갑니다. 11cm면 거의 모주급이에요. 곤진 복륜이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축복이가 가요. 축복스러운 하루 되시라고, 주말 되시라고. 여러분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시나요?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약금 이렇게 끝에 살짝. 무지도 축복이는 예쁘고 행복이도 예쁘고 금도 예쁘고 한 6.5 정도 사이즈 축복이 약금과 고온진이 갑니다. 82번 두 아이 가격 18만원 되겠습니다. 제가 많은 다육이를 받는 아이 중에 가장 황홀한 고온진이 됩니다. 금을 보셨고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만약에 금이 안 나오도 여러분 무지로 그대로 크게 키우시면 네, 요 기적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그래서 기적이만이 갖고 있는 그 장점, 아름다움을 무지여도 금이 있는 완벽한 아이여도 기저귀를 한번 키워보시라고 큰 아이 데리고 왔어요. 기적이 일어나지 그랬니? 여러분 금이 있어야 기적인가요? 기적이 무지도 이렇게 수영과 또 창으로서의 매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적이 금무지 대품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세요. 판매 영상 찍기 전에 기저귀 보셨어요. 그죠? 기저귀 요 아이는 자연자구예요. 뭐 적심자구, 자연자구 그래도 구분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꽃표 돼 있으면 뿌리가 없다 그 말인데, 제가 봐서는 곧 나올 것 같아요. 요래 끝에 살짝 뿌리가 어설프게 보이는 거 보니까 기저귀가 무지지만 이렇게 큽니다. 10cm 돼요. 기적 마리아 여러분 무지가 있고요. 그 다음 또 축복이가 이두가 가요. 그러면 이렇게 약금이지만 금이 있다는 걸 살짝 살짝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하지만 약금이에요. 약금 이두입니다. 축복 이두와 기적 마리아 무지 커팅한 아이 83번으로 7만원에 갑니다. 기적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기적이 바라는 것보다는 그대로 키워보십시오. 기저귀처럼 오동통한 두껍고 통통한 기저귀가 됩니다. 별 마리아는 뭐 달님이도 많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렸고 판매 영상도 올렸고 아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렸고, 별 마리아 복륜을 여러분 이렇게 이 정도면 완벽하다는 말 할 수 있어요. 굉장히 고가입니다. 하늘의 별 달님이 친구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별 복륜 금이 있는 아이를 데리고 온 게 아니라 무지를 데리고 왔습니다. 별입니다. 별무지 구하기가 어려워요. 네, 한번 보러 갈게요. 어떤 아이길래 무지라도 달님이가 구하기 어렵다고 하는지 보러 갑니다. 4번입니다. 별 마리아. 아, 무지. <laughs> 무지라고 할게요, 그냥. 뭐 무지도 너무 예쁘죠. 별입니다. 별 마리아 금 무지 10만원입니다. 풀분이 한 9cm 풀분 되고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살짝 무지. 그 다음에 축복입니다. 축복이 약금이 이렇게 살짝 살짝 뚜렷했으면 좋았겠지만은 이렇게 예쁜 수형과, 그리고 이 정도면 꽤 사이즈도 있어요. 무지지만 약금 축복이 오늘 웬만해서는 축복이 다 갑니다. 한 7cm 되는 아이와, 아, 별 좀 보세요. <laughs> 달님아, 네 친구라고 특별히 요래 대우해주니 6cm 별마리아 무지와 축복이 약금이 84번으로 10만원에 갑니다. 번으로 골드 다이아몬드, 한엽 봐요. 오동통한 한엽에 이름도 들어가고 복륜도 들어가는 골드 다이아몬드고요. 새색시 금이에요. 좀 약금인데 뚜렷한 금으로 이렇게 톡톡 새색시 뿌리는 아이. 이쪽, 어머, 여긴 또 자구까지 <laughs> 뽑다 보면요 그냥 막 뽑습니다. 자, 골드 다이아몬드 약간 작지만 4.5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새색시 약금 4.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1+1으로 갑니다.
85번 가격은 17만원 되겠습니다. 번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복륜 18만원인데 속립장, 중간립장, 아랫립장까지 이렇게 반듯한 아이 새색시 같이 가요. 이렇게 살짝 약금이 들어있는 아이 뿌리 이렇게 왕창 있는 아이 같이 갑니다. 1+1으로 가고요. 86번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복륜. 골드 골드 하는 이유는 조금 이따 제가 큰 아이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끝에서 끝으로 한 6cm 정도 나오고요. 골드입니다. 새색시가 약금이에요. 금이 있습니다. 그래도 한 6cm 되는 아이가 1+1으로 여러분에게 86번으로 갑니다. 가격은 18만원 되겠습니다. 7번입니다. 킹스피어. 내놓으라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내놔야지. 가격 10만원에 여러분 무지예요. 킹스피어 금은요. 가격 말하면요 여러분 다 전국에 비상 발령 나야 돼요. 병원에 여러분 심장마비 걸리기 때문에 무지 5.5 정도 사이즈입니다. 킹스피어 금무지 가격 10만원입니다. 무지가 왜 그래 난립니까? 달님. 금은 너무나 고가라서 사기가 어려워요. 근데 갖고 싶단 말이에요. 참으로 크게 요 아이 크게 키우면 어떻게 되는지 큰 아이 보여드립니다. 87번 되겠습니다. 스피어 금 무지예요. 이렇게 창이 여러분 처음 몰기에 무지 났을 때 입장 동글동글 한엽성 찍고요. 몰기니 굉장히 고가였을 때 몰기 무지만 해도 달님이 또 10만원에 팔고 5만원에 팔고 없어서 못 팔았어요. 무지인데도 불구하고요. 킹스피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이 안 나오더라도 이렇게 그냥 대품으로 옆에 두시고 창이 참 수형이 예쁘잖아요. 그죠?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무지도 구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킹스피어입니다. 8번입니다. 안동 먼디 무지 아니에요 여러분. 달님이가 글씨 잘못 썼어요. 금입니다. 금 있어요. 안동 먼디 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반듯한 얼굴에 콩도 넣었어요. 콩아 이리 와봐. 요 정도면은 또 뿌리도 살짝 나온 아이 철화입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뭐 활착만 하면 어느 정도 속도를 낼 거고요. 금은 예쁘게 복륜으로 들어있는 콩 철화도 가고요. 안동 먼디 금이 갑니다. 항공사진 다시 보여드리고요. 정말 예쁘게 다 예쁘다 그래요. 그죠? 6cm 되는 안동 먼디 금과 콩 철화가 여러분 88번입니다. 9만원에 여러분에게 가겠습니다. 둘 다 금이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9번이에요. 안동먼디 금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입장에 그리고 이렇게 똥실똥실 또 한엽성도 띄고 있는 아이. 그리고 또 이 아이도 콩이 같이 갑니다. 콩 금과 여러분 철한데요. 뿌리 왕창 활착만 하면 되는 단계 한 8cm 되고요. 엮입으로 봅니다. 한 4cm 되는 아이. 89번입니다. 안동먼디 금 콩철화. 가격은 여러분 10만원에 두 아이를 함께 데리고 갑니다. 가입니다. 쪽빛 에보니 복륜을 데려갔어요. 예쁘죠? 가격 14만원. 풀분 사이즈는 한 12cm의 아이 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반듯하게 금 들어있는 거 정말 귀합니다. 8.5 정도 사이즈. 쪽빛 에보니 복륜 가격 14만원. 오늘의 90번입니다. 마지막 아이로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아이로 마무리할게요. 레오파드도 너무 예쁘지만요. 실버예요. 실버와 레오파드는 확연히 구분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조금 뭐 녹이 짙거나 금이 약할 때는, 애기였을 때는 얘가 실버야 얘가 레오파드야 하시는데요. 금이 뚜렷해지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크기가 커지면 두 아이는 전혀 헷갈리면 안 될 정도로 달라집니다. 레오파드 실버, 요 뒷잎에 핏줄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올리면 예쁘면 데리고 가고 또 올리면 데리고 가는 아이입니다. 레오파드도 너무 예쁘지만 실버, 여러분 두 아이는 나란히 하나씩은 데리고 있어야 되죠. 오늘 편안한 휴일 보내시고요. 달님이 휴일에는 많은 아이를 착하게 데리고 옵니다. 기다려 주시면 여러분의 기대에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월요일날 안전하게 모든 아이들 보내드립니다. 건강하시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